느낌이 오잖아. 떨리고 있잖아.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? 네 맘을 말해봐. 딴청 피우지 말란 말이야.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. 어서 내 손을 잡아.
아, 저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동희 형 응원하러 왔고요. 제가 뭐 찍을 때부터 같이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 형이랑 이제 좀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정말 기대가 되는 작품이고 이미 보고 온 분들한테 얘기 들어봤는데 영화 정말 대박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동희 형도 많이 이뻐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
그거면 된 거야. 더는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. 네 맘 가는 그대로. 느낌이 오잖아. 떨리고 있잖아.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? 네 맘을 말해봐. 딴청 피우지 말란 말이야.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. 그냥 내 손을 잡아. 지금 내 손을 잡아.